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음력 구월 이십이일 제육백팔십삼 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모두들 지극정성의 마음 자세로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난조부 하금문견덕소지 원의 열애진실의 개법장진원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큰 다라니가 있으니 이름은 최승무구청정광명대단장법이니라. 여러 부처님들이 이것으로써 중생을 위로하시느니라. 이 다라니를 들은 사람은 오역죄가 소멸되어 지옥문이 닫히게 되고 간탐하고 질투한 죄업을 면하게 되며 명이 짧은 이는 수명이 길고 오래되고 여러 가지 상서로운 일로서 성취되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제개장 보살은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이 다라니 법을 말씀하시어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수명이 장구하게 하오며 모든 죄업의 장애를 제멸케 하오며 모든 중생의 광명이 되게 하옵소서. 나무사다사다디바 삼먁삼먁다 구티남바리소 담만나사바 딛따바라디띠 다남 나모바가바디 아미다요사야다타와다야.
옴 다타와다 소테 아요비 소다니 싱울라 싱울라 살바다타와다 비리야 바하리나바나디 생을라하요 사마라 사마라 살바다타와다 삼매염 모디 모디 묘따비 묘따 못다야 묘따야 살바바바 아바란네 비소때 비야다마라 배염소 못다 못대 호로호로 사바바 나모사다 사다디 바하삼약 삼무다 구티남바리소 다마나사다에다에 다하별이 디티다 남 나모 바가바디 아미다요 사야다타와다야 옴 다타와다 소테 아요비 소다니 생을라 싱을라 살바다타와다 베레야 바리나바나데 생을 나와요 사마라 사하마라 살바다타와다 삼매염 모디 모디 묘따 비묘따 묘따야 모따야 살바바바와바라나 비소테비야 담마라 베염 미염 못다 못대 호로호로 사바와 나무사다사다 대바 삼약삼모다 고태남 바레소 다마나사바 데타바레데테 다남 나모 바가바데 아미다요 사야다타와다야 옴 다타와다 소테와요비 쇼다니 생을라 생을라 살바다타와다 베레야 바하레나바나데 생을라요 사마라 사함마라 살바다타와다 삼매염 모디 모디 못다 비묘따 못다야 못다야 살바바바와바라니 비소테비야다마라 베염소 못다 못대 호로호로 사바와 옴 살바다타와다비 보호라예 사테마니 갈라니 아라제따 비모타예 사티 도로도로 사만다미로게데시아다 사라반바미 소다니 모다니 삼모다니 바라바라예 사티바리 마니 타세고로지라마라비 소테 훔훔 사바와 우엄살바다타와다 비보라예 사테마니 갈라가와라제타 비모타예 사테 도로도로 사만다 미로기대 사라사라비마네 노다니 모다니 삼모다니 바라바라예 사테바리 마니 타세 고로지라미라비 소테 후엄 사바와 옴 살바다타와다베 보호라예 사테 마니 갈라가리제타미 모타예 사테 도로도로 사만다 미로기대 사라사라 반바니 너요다니 모다니 삼모다니 바라바라예 사테바리 마니 타세 고로지라마라비 소테 훔훔 사바와 옴 살바다타와다비 보라예 사테 마니 갈라가 와라제타비 모타예 사테 도로도로 사만다 미로기대 사라사라 반다니 소다니 모다니 삼모다니 바라바라예 사테바리 마니 타세 고로지라마라비 소토도뭄 사바와. 다라니 수지독송하는 이에게는 천상의 전단 향기가 몸에서 풍기고 입에서는 우발라꽃 향기가 나며 오신통을 얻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리라. 옴 살바다타와다마라베 소다니 간다비리 바나바리 바라디 생세가라 다타와다다도다리 다라다라 산다라 산다라 살바다타와다 예데데테 사바와 옴 살바다타와다마라베 소다니 간다비리 바나바리 바라디 생세가라 다타마다다도다리디리다라난다라 산다라 살바다타와데아디띠데 사바와 옴 살바다타와다마라비 소다니 간다베레 변하메아레 바라데 생세가라 다타와다다도다리라라다라 산다라 산다라 살바다타와다와데디테 사바 아와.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는 구십구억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오니 지극한 마음으로 잠깐만이라도 송하면 온갖 죄업이 모두 소멸되게 하옵소서. 나모 바가바데 나바 나바데 남 삼약삼모다 고테나요 다사 다사 가사라 나함 나모 살바니 바라나베사감베네 모테사다야 옴 도로도로 살바 바라나베소다나 살바다타와다마요 만도네 미보라 니마리 살바세타나마세가란데 바라바라 살바살다 바로건니 후엄 살바니 바하라나비사 감비니 살바바바 비소다니 사바화 나모바가바데 나바나바데 남삼약삼모다 고테나요 다세다사 가사라 나함나모 달마니 바라나 비사감비니 모테사다야 옴도로도로 살바와바라나 비소다니 살바다타와다마요 반나니 비보라니 마레 살바제타나마세가리데 바라바라 살바살타바로가니후 살바니 바라나 비사캄베네 살바바바 비소다니 사바화 나모바가바데 나바나바데 엔나흠삼약삼모다 고디나다다사사사가사라 남나모 살바니 바라나 비사감비니 모티사다야 옴 도로 도로 살바와 바라나 비소다니 살바다타와다바요반나니 미보라니 마리 살바제타나마세가리데 바라바라 살바 살다바로가니 홈 살바니 바라나 비사감비니 살바바바 비소다니 사바바 나모 바가바데 나마나마니 남삼약삼무다 고티나요 다사다사가세라 남나모 살바니 바라나 비사감비니 모티사다야 옴도로도로 살바바바다나 비소다니 살바다다 하다마요바나니 미보라니 말에 살바데타남마세가리데 바라바라 살바살다가로가니 봄달바니 바라나 비사감비니 살바바바비소다니 사바와 나모자가바데 나마다마데 남삼약삼무다 고테나요 다세다사가리라 남나모 살바니 바라나 비사감예니 모티사다야 옴도로도로 살바바바라나 비소다니 살바다다 훔와담마요 반나니 미보라니 마리 살바세타나마세가리데 바라바라 살바살다 바로가니 홈 살바니 바라나 비사감비니 살바바바 비소다니 사바와. 향을 사르며 계속하여 이 다라니를 스물여덟 번 송하면 즉시 팔대보살과 팔대야차왕과 십금강 야차주 사천왕 제석천왕 범천왕 나라연 마애수라들이 손으로 그 탑과 상륜당을 호지할 것이며, 또 구십구억 백천나유타 황하사 부처님들이 거기 와서 탑을 가지하고 부처님 사리를 모실 것이요, 부처님이 가시하심으로 이 그 탑이 큰 마니보배와 같이 되리라. 그래서 이 사람은 구십구억 백천나유타 모래 보배탑을 조성함과 같을 것이며, 그러므로 엄청난 성근을 얻고 수명장수하여 몸에 때가 없고 모든 병고가 소멸되고 재앙이 없어지느니라. 나무나바나바데 남다타와다고데 남공가다데 바도가 삼마남 옴비보라비마레 파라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타와다다도아베 살다데 떼데다와와야도도반네 사바와 살바데 파마다와야미 모다야 데테나 삼마야 사바와 나모나바나바데 나마다마데 아오데남공가나데 바로가 변만나 함모암비모레 에마레 바라바레 나사레 사라사라 살바다타와다다도아비 살라데 데데 사하와야 도도반네 사바와 살바데 단나 바하와야미 모다야 디타나 삼마야 사바와 나모나바 나바데 나함다타와다고테남 공간하데 바로가 사함마나모 암베보라베 마레 바레 바레 세나바레 사라사라 살바다타와다다도아비 세타데 데데 사하야 도도반네 사바바 살바데 바나바 와야미 모다와 데타나 삼마야 사바와.
만일 이 법대로 행하면 육바라밀이 모두 성취되리니 이것은 곧 구십구억 백천나유타 황하사에 칠보탑을 쌓는 것과 같으며 구십구억 백천나유타 여래운공 정등각에 공양하되 여러 천상의 구름처럼 큰 공양과 가지가지로 장엄한 천상의 궁정과 천상의 공양거리로 공양함이 되느니라. 저 여래들이 이 선남자와 선여인을 생각하여서 그로 하여금 엄청난 선근과 복덕의 더미를 얻게 하느니라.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길에서는 모든 것이 정당화될 수도 있고 모든 것이 비합리적일 수도 있습니다. 항상 뒤를 돌아보며 삶의 길을 모색할 줄 알고 어제의 실수를 반성하는 자세로 내일을 아름답게 만들 줄 아는 그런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의 길에서는 작은 배려에 고마워하며 작은 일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자세야말로 큰 것을 얻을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삶은 다 작은 것에서 화가 되고 복이 되어 오가는 법, 세심하게 한번 주위를 잘 살펴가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삶을 살면서 떠나버린 것에 아쉬워하지 말고 잊어버린 것에 한탄하지 마십시오. 이미 가버렸다면 가버린 것에 아쉬워할 시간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절에는 없습니다. 그 전에 충분한 노력과 정성을 다하였다면 그것으로 인연은 다한 것입니다. 지금은 내 마음을 추스르고 희망을 다시 찾을 때입니다. 행복은 서로가 나누어 가질 줄 알고 아픔 또한 나눠 가지며 삶의 길에서 정이 가득한 그런 사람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주는 것이 있으면 받는 것이 있듯이 삶은 반드시 되돌아오는 법. 인내야말로 행복을 가질 줄 알고 웃음을 가질 줄 아는 사람의 미덕인 것입니다. 인내심 없이 우왕좌왕하다 보면 모든 것이 가벼워지고 삶의 길에서 심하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수행정진으로 참고 다스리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내일을 여는 힘은 우리의 몸과 정신에서 가꾸어졌, 가꾸어지고 또 현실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자비로운 사랑의 힘으로 스스로의 가슴과 정신에 꽃씨를 뿌려 삶을 사랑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볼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 가십시오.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불자님들의 모습, 그것이 삶을 올바르게 바라보는 가장 빠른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